안녕하세요. 음성 진천 공장티비 광혜원의 삼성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천 평 미만의 소규모 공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잠시 화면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파랗게 표시되어 있는 보이는 게 공장 부지고 모양은 정방향 모양으로 위치로는 음성군 금왕읍 용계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이 화면과 동일한 화면에 보시면 이 차선에 이렇게 접근이 되어 있고요. 더 축소를 하시다 보면은 요 물건지하고 가까운 데가 평택에서 제천간 이용하는 중에 음성 톨게이트를 이용하시면 약 한 사 킬로미터 정도 위치해 있고, 그 다음에 그 충주 가는 도로도 접근이 용이합니다. 요 공장의 부지 면적은 칠백사십오 평이며 공장동은 백삼십칠 평이고 매도 희망 가격은 칠억 오천에 나와 있는 소규모 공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현장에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공장의 소재지는 음성군 금왕읍 용계리에 위치해 있는 공장이며 부지 면적은 칠백사십오 평, 공장동은 백삼십칠 평이고 공장의 특성상 보시면 사, 공장동 한쪽 끝에 사무실이 열두 평이 있는 연면적 백사십구 평인 공장이며 매매 금액은 칠억 오천에 나와 있는 공장입니다. 이 공장의 위치는 평택 제천간 도로인 저 위쪽을 한번 보시면 도로인 그 음성 톨게이트를 이용하시면 약 사 킬로미터 정도에 위치하여 있고, 또한 지방 도로인 삼십칠 번 충주간 도로도 이용하는데 용이한 점이 있습니다. 지금 들어오시는 입구 쪽에 보시면은 공장동이 이 차선에 접근해 있기 때문에 대형 차량인 출애라 진출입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또한 공장의 특성상 주변에 보시면은 민가가 없기 때문에 소음이나 분진이 발생하는 공장인 철판 가공이나 기계 가공에 적합한 업종으로 보여집니다. 공장 운영하시는 분들 보시면은 그 주변에 그 민원 소재 때문에 상당한 민감한 부분이 있긴 한데, 이 공장은 보시다시피 그 민원 소재가 없기 때문에 그런 업종에 적합하다고 보여집니다. 또한 매매 금액이 칠억 오천이고 현재 임차인 가격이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이처럼 요즘에 금융비용을 발생하더라도 칠억 오천의 금융비용은 약 한 이백이십만 원으로 발생이 되고, 임차일 경우에는 삼백만 원이지만 저희가 보기에는 규모에 비해서 삼백만 원은 가서 다소 높습니다. 한 이백오십만 원의 적정 가격이라 보더라도 금융비용을 발생해도 이백이십만 원, 임차일 경우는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임차가 아닌 자가공장을 운영하는 게 상당히 이득이 될 거라고 사료되어지고, 이 공장의 부지 면적은 정방향형 모양으로 되어 있고, 이 공장의 특성은 아까 얘기했던 그 고속도로 옆에 있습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고속도로 옆에 같은 경우는 접도구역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근데 공인중개사 하시는 분들의 일반적인 접도구역이라 하면 기존 도로의 확장을 위해서 주변 토지를 미리 매입하, 아, 주변 토지를 미리 확보하기 위해서 접도구역이라는 거를 표시를 하게 돼 있지만, 도로법상의 접도구역에 대한 정확한 의미는 정의를 한번 제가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도로법 사십 조 일 항에 보면 도로관리청은 도로구조의 파손 방지, 미관의 훼손 또는 교통에 대한 위험 방지를 위하여 필요하면 소관 도로의 경계선에서 이십 미터, 고속도로의 경우는 오십 미터를 초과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접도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접도구역에 대해 말씀을 드렸는데 공, 이 고속도로 옆에 직선거리로 십 미터 정도가 접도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접도구역 내는 건축, 건축 행위가 안 됩니다. 하지만 야적장이나 내 땅에 대한 소유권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거를 확인코자 하고, 대략 경계선 한 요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오늘 워낙 촬영이 오후였는데 오전에 왔습니다. 오전에 왔는데 다행히도 임차인분들이 오셨거든요. 워낙 공장 내부를 보실 수 없지만 어떻게 보면 행운일 수도 있습니다. 저 또한 공장 내부를 보지 못했는데 조용히 공장 내부를 그 임차인 동의하에 볼 수 있다 하니 한번 보겠습니다. 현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추천하고자 하는 매물, 매매 금액 칠억 오천, 소규모 공장의 매물이 많지는 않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신축공장 이천 년도에 신축했던 공장을 추천합니다. 다음에 다른 매물로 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